시어머니가 쓰러졌다는 전화를 받았어요. 솔직히 가고 싶지 않았어요. 임신 7개월에 김장 300포기 시키고 제 손에서 피나는 걸 보고도 피 조금 난다고 유난이다 라고 하신 분이에요. 남편이 보다 보다 못 참고 김장을 엎어버리고 저를 병원으로 데려갔어요. 그날 저는 절박 유산 위기로 입원했어요. 하마터면 아이를 잃을 뻔했습니다. 그런데 어머님은 문병 안 오시고 김장 망쳤다고 버린 배추값을 물어내라고 하신 분이에요. 온 동네에는 맨몸으로 시집와서 본인 착한 아들 조종했다고 제 욕하고 다니셨어요. 혼수도 못해온 가난뱅이 집 딸이 배운 것도 없다고요. 정말 너무한 시어머니죠? 제 마음 공감하시면 화면 두 번 톡톡 해주세요. 지금 시어머니는 뇌졸중 후유증으로 한쪽 손과 다리를 못 쓰신다고 해요. 병원에 누워 계십니다. 시아버지도 안 계시고 시누이도 없어요. 아무도 돌볼 사람은 없어요. 남편도 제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요? 저를 그토록 서럽게 하셨던 시어머니. 일단 살펴봐드리고 간병해드리는 것이 맞겠죠? 여러분의 현명한 조언을 댓글로 적어주세요. 구독 누르시고 저의 사연을 더 들어주세요.